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팔 장 공부하고 있고요. 두 번째 단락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공부 중에 있지요. 십삼 절의 말씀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성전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는데 어떻게 기도했다. 세리들은 또 어떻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셨어요. 자, 계속 이어서 십사 절 말씀 들어가실 차례입니다. 자, 교재는 오십팔 페이지고요. 단어장은 육십사 페이지 삼십삼 번 단어부터입니다. 자, 십사 절. 아나타가타니 이마스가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만 기또 미토메라레테. 자, 기본형은 미토메루입니다. 인정하다라는 동사예요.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이거든요. 룰을 떼어내버리고 라레루라는 조동사 붙여서 수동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기, 의입니다. 여기서 토는 뭐뭐라고로 해석할 거예요. 의라고 인정을 받고 자기 자신들이 의라고 인정받았다는 것이죠. 이에니 카에타노와 집으로 돌아간 것은 아노 파리사이 비토데와 나크 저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고노히토데스 이 사람입니다. 바로 이 사람 세리 이 사람이 그렇다. 다레데모 누구라도 지붕오 다카쿠 스루모노와 히쿠쿠 사레 자기 자신을 다카쿠 스루 직역을 하면 높게 하는 자는 히쿠쿠 사레 히쿠쿠 사레인데 이 사레라고 하는 말은 사레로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어요. 사행 불규칙 동사 앞쪽에 나와 있는 이 수루라고 하는 동사의 수동형이 사레로입니다. 그래서 낮아지게 될 것이고 수동으로 처리할 것입니다. 지붕호 자기 자신을 히쿠쿠 스루모노와 낮게 하는 자는 다카쿠 사레루노데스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인용부호 닫혔죠. 이 인용부호가 십 절 말씀에서 지금 두 번째 단락 끝부분인 십사 절에서 지금 마치게 되는 거예요. 자, 별로 어려운 문법은 없었습니다. 문장 읽고 해석 정리만 한번 해드리죠. 십사 절 정리하실게요. 아나타가타니 이이마스가 기토 미토메라레테 이에니 카에타노와 아노 파리사이 비토데와 나크 코노 히토데스.
誰でも自分を高くする者は低くされ、自分を低くする者は高くされるのです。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만 의라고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간 것은 저 바리새인이 아니라 이 사람입니다. 누구라도 자기 자신을 높이 하는 자는 낮게 되어질 것이고 자기 자신을 낮게 하는 자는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두 번째 단락 바리새인과 세리 비유의 말씀을 마치게 됩니다. 자, 이제 이어서 십오 절의 말씀으로 가실 텐데요. 자, 십오 절의 말씀부터요. 십칠 절. 자, 아주 짧습니다. 세 번째 단락 내용이 바뀌면서 어린아이들을 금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십오 절 말씀 세 번째 단락 시작하겠습니다. さて 접속사 그리고 그리고 나서 イエスに触れていただこうと. 자, 요렇게 끊으시고 触れて 기본형은 일단 触れる가 기본형입니다. 닿다, 스치다라는 말인데요. 이 부분에서 지금 한 가지 좀 조심하실 곳이 나와요. 何々ていただこうと. 자, 일단 뒤쪽에 나와 있는 기본형이 いただく가 기본형이에요. いただく는 もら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もらう가 받다라는 말이죠. 이 받다라는 もらう라는 동사의 겸양어가 いただく입니다. 그렇다면 いただく도 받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런 거를 수수동사라고 하죠. 주고받는 동사다라고 해서 이 いただく나 もらう가 그냥 이 수수동사 단독적으로 사용할 때는 그냥 해석을 정상으로 해도 괜찮은데 앞쪽을 이렇게 보셨더니 触れる라는 동사가 연결이 됩니다. 동사와 동사를 연결할 때는 이 가운데 て라는 조사를 이용해서 접속을 하거든요. 그래서 ていただく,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을 시켰단 말이죠. 자, 우리는 이렇게 되는 것을 보조수수 동사라고 합니다. 동사가 지금 두 번이 연결됐다는 거예요. 이럴 때 보조수수 동사로 사용하는 요 いただく는 직역으로 해석하시면 닿게 하여서 받고 받으려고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국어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는 요 해석을 てくださる라는 말로 해석을 돌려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지금 일본어와 우리 국어의 차이점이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럴 때 앞쪽에 나와 있는 に라는 조사를 てくださる의 뭐뭐 해 주시다로 해석하려면 이 조사를 が라는 주격 조사로 바꾸서, 바꾸셔서 해석하셔야 돼요.
예수님에게 닿게 하여 받기를 원하여서, 이렇게 국어로 번역하지 말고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원하여서 이렇게 의역하겠습니다. 人々は 사람들은 幼子たちまで, 자, 幼子까지 하나의 명사입니다. 어린 아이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子供라는 단어보다는 좀 더 연령이 더 낮은 아이들입니다. 아주 갓난아기, 예, 젖먹이 정도에 해당하는 유아라는 말이에요. 이런 유아들까지 連れてきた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유아들은 젖먹이에 해당하므로 이 어머니가 안고 왔음을 벌써 내포하고 있죠. 자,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본 제자들은 ところが 그런데 弟子たちは 제자들은 それを見て 그것을 보고 叱った. 자, 기본형은 叱る가 기본형입니다. 나무라다, 꾸짖다, 혼내다 이러한 뜻이에요. 아직까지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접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십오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さて、イエスに触れていただこうと人々は幼子たちまで連れてきた。ところが、弟子たちはそれを見て叱った。 그리고 예수님이 만져주시기를 바라고 사람들은 유아들까지, 어린 아이들까지 데리고 왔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꾸짖었다, 나무랐다 라는 말이죠. 자, 십오 절 말씀이셨어요. 자, 십육 절 말씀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십육 절. しかし 그러나 역접의 접속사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幼子たちを 유아들을 呼び寄せて, 자, 기본형은 呼び寄せる입니다. 사전상의 뜻은 가까이 부르다예요. 지금 이 幼子가 걸어다니는 아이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므로 벌써 가까이 불렀다는 것은 품에 안겨있는 어머니에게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라고 얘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까지 아실 수 있겠죠. 그리고 こう言われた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 인용부호 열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부분이 십육 절, 십칠 절까지 예수님 말씀 이어질 것입니다. 子供たちよ 아이들을 私のところに, 자, 여기서 の라고 하는 조사 동사 해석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나 있는 곳에 来させなさい. 자, 기본형은 来させる입니다. 가행 불규칙 동사 来る 오다라고 하는 동사의 使役 사역형이 来させる로 정해져 있어요. 불규칙 동사 する와 来る는 나올 때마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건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역형으로 해석합니다. 오게 하시오. 邪魔してはいけません. 자, てはいけません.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 앞에 나와져 있는 거 邪魔する가 기본형입니다. 방해하다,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神の国は 하나님 나라는 このような 이와 같은 者たちのものなのです. 요렇게 끊으시고 이와 같은 직역을 하면 이와 같은 자들의 뒤에 나와 있는 もの는 것이겠죠. 물물자의 것이고요. 나는 뭐뭐인, の는 역시 것이라는 예, 소유 대명사 것이죠. 이러한 자들의 것인 것입니다. 이러한 국어는 없으니까 이럴 때 반복이 되는 해석은 하나 죽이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은 자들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들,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 이렇게 깨끗하고 순진하고 솔직한 어린아이들. 이런 아이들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십육 절 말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しかしイエスは幼子たちを呼び寄せてこう言われた。子供たちを私のところに来させなさい。邪魔してはいけません。神の国はこのような者たちのものなのです。십육 절 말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들을 가까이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이들을 나 있는 곳에 오게 하시오. 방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은 자들의 것입니다. 하면서 십칠 절 말씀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주십니다. 마코토니 진실로 참으로 아나타가타니 이마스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제자들이죠. 고도모노 요니, 자, 명사노 요니 뭐뭐처럼 뭐뭐 같이 아이 같이 아이처럼 가미노 쿠니요 하나님 나라를 우케이레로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라고 하는 동사 기본형. 우케이레로 모노 받아들이는 자, 대 낙게레바 뭐뭇이 아니라면, 낙게레바는 나이라는 말에서 나왔죠. 나니나니 대 나이 뭐뭇이 아니다.
決して 결코. 決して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은 뒤에는 반드시 부정어가 꼭 동반해야 됩니다. 決して 플러스 부정이에요. 결코 뭐뭐 하지 않는다. 入る 들어가다죠. 入ることはできません. 자, 동사 기본형 사용하셨죠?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ことが, 그 다음 뒤에 できる까지 하셔서 문법입니다. 가능 동사입니다. 뭐뭐 할 수 있다. 이게 원래 기본 패턴인데요. が라는 조사를 は라는 조사로 살짝 바꿔주신 거예요. 해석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하면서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이 아까 세 번째 단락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맞춰지는 부분이거든요. 십칠 절 정리하시겠습니다. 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子供のように神の国を受け入れるものでなければ、決してそこに入ることはできません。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어린아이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자가 아니라면 결코 그곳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십칠 절까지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십팔 절 네 번째 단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네 절을 후리가나 떼고 한번 읽고 마칠게요. 자, 십사 절 말씀. あなた方に言いますが、きっと認められて家に帰ったのはあのパリサイ人ではなく、この人です。誰でも自分を高くする者は低くされ、自分を低くする者は高くされるのです。십사 절 말씀이셨습니다. 십오 절. さて、イエスに触れていただこうと、人々は幼子たちまで連れてきた。ところが、弟子たちはそれを見て叱った。자, 십오 절 말씀이셨고요. 자, 십육 절. しかし、イエスは幼子たちを呼び寄せてこう言われた。子供たちを私のところに来させなさい。邪魔してはいけません。神の国はこのような者たちのものなのです。 자, 십칠 절 말씀. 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子供のように神の国を受け入れるものでなければ、決してそこに入ることはできません。저희가 오늘 십칠 절 말씀까지 마치고요. 십오 절, 죄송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다 십팔 절 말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あまたね。